자, 죤지펭귄 이전 매물대 부근이죠. 20원 부근에서 줄타기를 했습니다. 이전에 박스권 상단 저항 돌파하면서 안착하느냐 마느냐를 힘겨루기를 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그래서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이 구간 마지막 세력 매집 라인으로 설계되었을 가능성이 높다고 했었습니다. 이전 구간에서 하락세를 보일 때 세력이 이탈했던 물량을 다시 흡수했고 저점 지지 기반을 다진 흐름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세력이 가격을 끌어올리는 척하면서도 실제로는 차익 실현을 하지 않고 다시 눌러 담는 작업을 했습니다. 자, 이 구간 쌍바닥 찍으면서 13원대에서 빠르게 20원대까지 끌어올렸는데 털기와 매집이 있었죠. 이 구간 페이크죠. 기대 심리를 지우는 작업 이후에 가격이 멈춰있는 듯 속이면서 사실상 오늘까지 단기 반등을 만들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눌림이 아닌 회수였다. 이 말은 본격적인 펌핑 구간으로 가는 거다. 이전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죠. 정리하면 세력이 보유 물량을 들고 가고 있고 익절하지 않았다라는 건 아직 메인 펌핑이 나오지 않았음을 의미합니다. 이 말은 곧 지금 구간도 매수의 기회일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자, 이전 영상 한번 보고 오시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특히 세력의 누적 보유량이 여전히 높을 것으로 추정되고 있는 가운데 세력들이 아직 익절을 개시하지 않았다라는 건 아직 메인 펌핑이 나오지 않았다라는 의미가 될 수 있습니다. 이 말은 곧 지금 이 구간이 마지막 저점 매수의 기회일 가능성이 크다라는 것이겠죠. 제가 이전에 매집하면서 저점에서 시그널을 드렸을 때 진입하신 분들은 현재까지 90% 이상 수익을 내셨고 현재도 수익권에 계십니다. 지금 구간에서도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현 구간에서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아는 것이 중요하다. 세력이 매집을 완성한 이후에 차트를 들어 올린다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세력 매집을 하는 그 시기에 반복해서 지지를 하면서 세력 지지층을 형성하기 마련입니다. 그 라인이 지금 구간에서 만들 것인지 아니면 위아래 어느 구간에서 만들 것인지를 알아야 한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세력들에 대한 정보들을 입수하기가 쉽지 않으실 거예요. 또 혼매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정확하게 타이밍을 잡아가면서 리스크를 감당하기가 쉽지 않을 거다 보고 있는데, 그래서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은 절대 그렇게 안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제가 어렵게 입수한 세력들에 대한 정보들, 언제 어떻게 가격대를 만들고 어떻게 차트의 흐름을 만들어갈 것인지에 대한 자료들 공유 드릴 겁니다. 죤지펭귄, 이제는 다시 한번 시세 분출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수익을 거둘 수 있는 기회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는 세력들이 다시 담아가는 조정 구간에 진입할 계획에 있고요. 현 구간에서 주요 라인을 다시 이탈하더라도 추가 상승 가능성을 보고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 미리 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바로 매수해라 말씀드리는 게 아니죠. 기본적인 매수 전략 없이 잘못된 원칙이나 예측으로 또 운으로 진입하시면 고점에서 물리게 되고 리스크 감당 안 될 수 있습니다.
정확한 타점이 필요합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이전에 세력 매집 포착 이후 급등이 나왔었던 코인들 제가 저점에서 신호드렸고 이때 매수하신 분들이 큰 수익을 거둔 종목들입니다. 3월에 300%, 그리고 4월에도 아르고코인 400% 정도 수익을 가져가셨습니다. 현재 시점에서도 매집 코인 하나가 보여서 공유를 드릴 건데요. 1년 6개월 긴 시간 동안 바닥을 다지고 진바닥을 확인하면서 반등 이후 주요 라인 저점을 깨지 않고 매집을 완성하는 전형적인 세력 매집 패턴 이후 곧 반등을 준비하고 있는 코인입니다. 참여하시는 방법은 010-3985-2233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상승이 예상되는 코인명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세력 매집 구간, 바닥 시그널을 통해서 세력 최저 매수가, 최고 목표가, 세력 보유기간 등을 받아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세력의 정보와 전략을 담아놓은 전략 리포트 PDF 파일과 대응 자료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분기별 세력 분석 및 대응 전략 보고서, 세력 주요 전략 및 패턴이라던가 수급 현황 및 목표가, 거래량 급증 시기 등등 이런 VIP 고객 전용 정보, 이런 대외비 정보나 VIP 혜택 등 시가 100만원 상당 이상 되는 고급 정보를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또 텔레그램 방에서 시황 공유 및 시장의 큰 맥락을 기준으로 유동성과 가격 변동성의 큰 리스크를 만들지 않는 선에서 다 같이 보실 수 있게 굵직굵직한 시그널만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실제 매수 매도 타점은 따로 관리해드리고 있습니다. 세력 최저 매수가, 최고 목표가, 세력 매집 구간 및 보유기간, 이런 걸 개인들이 투자하면서 어떻게 알 수가 있죠? 개인은 힘듭니다. 어찌 보면 절대 불가능하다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저와 함께 세력들이 어디서 사는지 또 어디서 파는지 해당 종목의 코인의 가격의 흐름만 알고 매매만 하셔도 큰 수익이 나는데, 행여 진짜 수익을 내고 있는 상위 트레이더들하고 같이 매수 매도를 하시는데 여러분 혼자 하실 때보다 어려움이 있을까요? 당연히 100% 무료, 금전적인 요구는 절대로 없다. 대신 구독, 좋아요는 꼭 좀 부탁드린다. 채널 성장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클릭 하나하나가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시장은 움직이고 있습니다. 정보를 먼저 가진 사람만이 돈을 벌고 기회를 선점합니다. 방금 알려드린 코인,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들어오기 시작한 초입 구간입니다. 이건 이제 막 올라타기 시작한 엘리베이터에 가깝습니다. 세력들이 움직이는 코인인 만큼 공개가 늦어지게 되면 차트는 흔들리고 수급은 꼬입니다. 그래서 딱 200명까지만 한정적으로 공유하겠습니다. 이 코인 며칠 안에 이름 뜹니다. 검색어에 오르기 전에 들어가야 수익이 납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제가 지금 따로 추적하고 있는 두 개의 신규 프로젝트, 이건 정말 아무데도 아직까지 안 나왔습니다. 구독이라고 저에게 연락 남겨주신 분들께 분기별로 정리해서 순차적으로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비트코인도 도지코인도 처음엔 아무도 관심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소액으로 먼저 들어간 사람들은 지금 경제적으로 완전히 다른 삶을 살고 있습니다. 기회는 지금도 움직이고 있고 남들보다 빨리 잡는 사람만이 수익을 챙깁니다. 지금 바로 댓글에 구독 남겨주시고 제 연락처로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세요. 그러면 코인의 정확한 이름과 진입 시점 직접 알려드리겠습니다. 금전적인 요구 절대로 없습니다. 그저 큰 수익을 가져가겠다, 이렇게 실행할 수 있는 사람만 먼저 연락 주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태섭이었습니다.